Hej wszystkim, tu Pyra w Korei. Dzisiaj filmik, który obiecałam Wam rok temu, ponad rok temu. Więc dzisiaj mam ze sobą Tedzina i on głównie będzie opowiadał. A dlaczego? Dlatego, że filmik będzie o wojsku w Korei, a konkretnie o służbie wojskowej, którą musi odbyć w Korei każdy mężczyzna. I ja naprawdę nie chcę się tutaj za dużo wypowiadać, ponieważ ja do tego wojska nie poszłam, a Tydzień będzie opowiadał ze swojej perspektywy. Pamiętajcie, że to są, jeszcze raz, doświadczenia Tedzina z czasów, kiedy on był w wojsku głównie. I od tego czasu minęło 10 lat. Musicie o tym pamiętać, że mogło się trochę zmienić od tego czasu. 한국에선 뭐 지원 입대 아니면 강제적 징병제인지 그거는 설명해 줬으면 좋겠어.
두 개가 있어. 한국 군대는 두 개의 종류가 있어. 하나는 아니지. 총 세 개의 종류가 있어. 장교, 부사관, 사병. 부사관과 장교는 직업군인이야. 그리고 사병은 징병으로 이제 강제로 끌려가는 사람들이지. 사병은 무조건 다 해야 돼.
그럼 누가는 그거 안 하고 그냥 직업으로 바로 들어가면 안 돼?
바로 들어가면 사병 안 해도 돼.
아, 그래? 군대 가면은 뭐 강제로 가면은 얼마나 걸리는지.
2년 동안 해야 돼.
뭐
나 때는 2년이었는데 지금은 너무 길다고 좀 줄이는 추세지.
나는 이렇게 확인해봤는데 지금은 뭐 근데 그거는 부서에 따라 부서? <laughs> 뭐라고 해야 돼?
뭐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게 군인도 해병이 있고 바다에서 전투를 하는 해병이 있고 공군이 있고 하늘에서 그리고 이제 육군이 있는데 한국 같은 경우에 공군은 조금 길어 복무 기간이.
차이가 있는데 21개월 21개월 제일
근데 우리나라는 대부분의 전투력을 육군이 차지하기 때문에 어 뭐야 그냥 한 21개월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나이대 언제부터 언제까지 해야 돼?
나이로 보면 나이는 뭐 19살부터 35살까지.
그럼 어른 바로 되고 나서 그거 할 수 있고 근데 미룰 수 있어? 어떤 이유로 아니면 그냥 내가 나중에 갈게 그냥 아무 이유로?
처음에는 군대에서 영장을 보낸다 그래.
음.
너 이제 나이 됐으니까 군대 와. 그리고 이제 와야 돼. 그리고 나와. 입영 통지서라고 영장이 나온다. 이제 영장 나온다고 하는데 그러면 원래는 무조건 그 날짜에 가야 되는데 미룰 수 있어. 특별한 일이 있다면. 뭐 예를 들면 뭐 대학생이거나 아니면 어떤 일을 하고 있어서 해외에 나가 있거나 그래서 미룰 수는 있어.
이제 학생이라서?
세 번인가?
뭐 내가 갓 오빠는 언제 입대했어?
세 번인가까지 미룰 수 있어. 세 번. 나는 2006년도에 입대했고 입대하면 입대한 연도를 맨 앞에 따서 Military Soldier ID number가 나온다. 내가 아직도 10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기억이 나. 06 다시야. 06년도에 입대했다는 거야.
통일 다시.
7203 4085가 내 번호였는데 아직도 기억이 나.
<laughs>
아직도. 군대에서 나보다 높은 사람 있잖아. 나보다 높은 사람이 이렇게 건들지.
응.
바로 얘기해야 돼. 내 관등성명이라 그래서 내 계급과 군번을 얘기해줘야 돼.
건들면?
응.
왜?
이렇게 톡 치면.
왜?
그럼 딱 해갖고 이병 신태진 군번 06-7203 4085
왜?
이걸 해야 돼 계속. 이렇게 톡 건드려서.
이상하다.
이걸 하루에 막 수십, 수백 번, 수천 번을 해. 그냥 가서 그 지나가다 실수로 툭 건드리면 이병 신태진 군번.
그거, 그거 너무, 너무 그냥 괴롭히는 거 아니야? 이거?
괴롭힐 때 쓸 수도 있지.
오빠는 뭐 이렇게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바로 한 거야? 아니면 좀 나중에 한 거야?
대학교 1년 다니고 입대했지. 대부분 그렇게 많이들 해. 근데 나는 좀 빨리 했지.
그래도
20살에서 23살 사이가 제일 많이 가는 것 같아. 24살 사이.
오빠는 무슨 부대 갈 건지 어떻게 선정되는 거야? 이거는. 오빠는 그냥 뭐 선택할 수 있었어?
랜덤.
랜덤이야?
랜덤인데,
선택 못 했었어?
그러니까 이렇게 봤을 때, 뭐 예를 들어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자격증 같은 거 있잖아. 라이센스.
그래서 뭐 이런 실력이 있어서 뭐 저기에 가면, 음,
그런 걸 보고 시킬 수 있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운전면허증이 있다.
음,
그러면 운전면허증 20대 초반이나 운전면허증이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아. 그래서 운전면허 있는 사람 써서 내라.
음,
그럼 이렇게 막 이렇게 써서 이렇게 내면 운전병으로 갈 확률이 높고 운전병 할래요?
음,
그럼 할 확률이 높긴 해.
음,
나 이 군대 오기 전에 요리하고 있었어요. 취사병으로 갈 확률이 높고 그리고 아직 자격증이 없어도 대학 다닐 때 전공에 따라서 그런 식으로 조금 해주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일반 보병을 해가 그냥 총만 쏘는 애들.
음, 거의 랜덤.
나는 그 뭐야 조교였지.
어?
가르쳐 주는 거.
아, 아, 아.
화포 대포 쏘는 거.
음.
K9. K9 한국에서 K9 유명할 텐데 군대에서는.
혹시 모든 군인들이 북한 국경에서 한 기간 동안 있어야 돼?
아니야, 그러지 않아. 이거는 다시 말하지만 이제 GOP라고 해서 최전방에 휴전 랜덤이라 그랬잖아.
음,
그래서 내가 이제 랜덤으로 걸렸어.
음,
<laughs> 저기 북한 있는 데까지 그 가장 가까운 데까지 가야 돼. 그 부대.
음.
내가 그 부대에 배정됐어.
2년 동안? 2년 동안?
그럼 거기 가는 거야.
오빠는 어디였어? 전라남도?
나는 제일 밑에.
음.
전쟁터와 가장 먼 곳에서 있었지. <laughs> 전쟁이 나면 가장 살 확률이 높은 게 포병이야.
네? 음,
대포 쏘는 애들 뒤에서.
음.
난 거기다가 거기에서도 뭐야 이 계속 군인을 만들어 교육을 해서 만들어내서 보내는 사람이었거든. 그때 당시 내가 군대에 있을 때 전쟁이 나면 시나리오가 이런 거 말해도 되나? 그때 당시에는 내가 군대에 있을 때 전쟁 나면 내가 살 확률이 제일 높았는데
오.
왜냐면 전쟁터에 안 나가니까.
음.
근데 지금은 늙어서 안 된다. 나는 이제 늙어서 전쟁 나면 전쟁터로 안 가. 그럼 뭐 하냐면 여기 이렇게 우리 동네에서 이렇게 동네 지키는 거야. 이렇게 혹시 다른 이렇게 침입해 오면 싸우라고.
근데 생활 좀 설명해줘. 하루에 어떻게 보내는지.
여름이랑 겨울이랑 조금 틀려. 여름에는 좀 일찍 일어나고 겨울에는 한 30분인가 1시간인가, 아 몰라. 나 10년이 돼갖고 이제 기억이 안 나. <laughs> 기상 시간이 6시 아니면 7시일 거야. 일어나서 아침 점호라고 하지. 아침에 점검을 받아. 이렇게 딱 군복 다 입고 딱 서갖고 인원수 확인하고.
음.
한국 군대는 인원수를 굉장히 잘 확인해. 어디를 가도 항상 몇 명이 있는지 세. 항상.
왜?
왜냐면 도망가는 애들이 많아서.
아,
쉬는 시간에 보통 이제 일과가 시작되면 그렇게 해서 12시에 끝나면 점심 먹고 1시부터 다시 오후 일과를 해서
뭐 해서?
일을 해, 일.
음.
뭐 땅을 파고 뭐 훈련도 받고, 훈련을 받을 땐 총을 쏘러 가.
그 어떤 일을? 음.
총 쏘고 아니면은 이 뭐야 근무라고 해서 지역에 이렇게 경계 근무 이렇게 계속 서. 누가 오나 오나 안 오나 이렇게 총 들고 지키는 거야.
지키는 거야? 어. 음.
우리 군부대 내에 이상한 사람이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숨어서 들어온 사람이 있나 없나, 낮에도 밤에도 항상 근무를, 그 경계 근무를 서. 항상 총 들고 있고. 그러니까 근무 시간은 계속 돌아가면서 해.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들어서 오늘 예를 들어서 저기에 땅을 파야 돼.
음.
그럼 막 가서 삽질하고 있지. 그러면 이렇게 시간을 봤는데 내가 근무 설 시간이면 이제 그만하고 가서 근무를 서러 가.
음.
그 근무를 교대를 해서 내가 근무 서다가 다음 사람이 오면 바꿔 교대를 하고 나는 또 땅 파러 가는 거야. 그래서 군인의 가장 중요한 점은 경계 근무고, 그다음 주된 업무가 그거야. 제일 중요한 거야. 경계 근무가.
아, 그거?
1분 1초도 사람이 없지 않아 거기는.
이거 다 하고 나서 몇 시에 잤어?
다음은 군인들은 10시, 9시, 10시면 자지.
오빠는 군대에서 뭐 먹었어?
짬밥.
잠밥?
<laughs> 군대에서 나오는 밥을 모두 다 짬밥이라 그래.
잠밥 뭔데?
짬밥은 짬밥이지 뭐야. 메뉴는 다양하지.
아, 그런 거, 그 한식처럼 이렇게 나누는 거야? 아니, 뭔데? 이렇게, 뭐, 이렇게 학생 식당 그런 거야?
뭐 그렇다고 봐야지. <laughs> 뭐 그런 느낌이지.
왜 이런 표정이야? 아주 맛없었어?
뭐 그래.
군대 있을 때는 입원한 적이 있어?
있지 한 번.
어, 어땠어?
딱 한 번 있는데 지옥 같지. 단편적으로 들리는 소리가 있잖아.
응,
자려고 이렇게 이제 약 먹고 너무 힘드니까 또 자려고 이렇게 누워 있잖아.
응,
그러면 이제 간호사들 있지? 내가 잔다고 생각하고 자기들끼리 얘기하겠지. 무슨 소리 하냐면, 야 어제 누구누구 뭐 누가 뭐야 수류탄이 잘못해서 손에서 터져갖고 손 다쳐갖고 왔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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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우 막 이 새끼 싸가지 없더니 막 잘됐다 막 <laughs> 이런 소리 하고. 한 명이 사병들은 자살을 굉장히 많이 해. 많이 시도해. 내가 봤을 때 한 1,000명에 한 명은 그런 꼴로 하는 것 같아.
1,000명에 하면?
그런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한 10,000명에 한 명 될까?
음,
10,000명에 한 명도 많지. 애가 한 명이 이제 커터칼로 이렇게 손목을 그은 거야.
음,
그리고 온 거야, 병원에.
음,
그랬더니 걔네들이 야 어제 손목 그은 애도 한 명 왔던데? 그랬더니 어휴, 그 죽으려고 그은 거야? 쉽지 않은데. 손목을 그으려면 아 하여튼간 막 자기들끼리 얘기를 하는데, 어우 그 손목 그어, 아유 그런다고 죽나?
이렇게. 음.
아유 뭐 죽으려면 목을 달아야지. 그런 얘기하고 있어.
아휴,
내가 전역을 하면서 내가 이제 군대가 끝나면서 생각했던 게 있어. 내가 좋아하는 여자가 정말 너무 사랑하는 여자가 생겨.
음,
어? 나 이 사람이랑 결혼해야겠어.
음,
근데 나중에 이제 집에 가봤더니 결혼하겠다고 갔는데 아빠가 군인이야.
음.
그러면 안 한다. <laughs> 꺼져 그럴 거야. <laughs> 야 꺼져 씨.
다행히 우리 아빠도 폴란드 사람이고 군인 아닙니다. 혹시 연예인이나 유명한 스포츠 선수 뭐 유명한 사람이랑 입대했어?
아니 없어.
하나도? 에이, 외국인이랑?
외국인?
어, 외국인 있었어?
있지. 한 명 있었는데
어, 어느 나라?
캐나다, 걔는 이제 한국인이지. 근데 캐나다에서 태어나서 캐나다 국적을 갖고 있는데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데
아, 그럼 한국인인데? 뭐,
사람은 인종은 한국인이야.
아, 근데 한국어 못했었어?
근데 캐나다에서 태어나고 캐나다에서 살았어.
음,
한국어를 할 줄 알지만 서툴러. 잘 못해.
아, 괴롭혀줘.
내가 물어봤어. 후회 안 해? 그랬더니 후회합니다. <laughs> 후회합니다. 그치? 그렇지.
군대 여자분들 많아? 오빠 뭐 있었을 때는 그냥 뭐,
가끔 있어, 가끔. 장교밖에 없어. 사병은 없어.
그치, 사병은 안 되지. 그냥 뭐 내가 스스로 가고 싶다고.
그렇지.
군대 갈 때는 오빠는 제일 힘든 점.
군대 가면 제일 힘든 건 뭐 친구와 가족과 헤어져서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근데 아예 못 보는 거야? 2년 동안? 안 되지. 그거 뭐 가끔 나가서 하면 돼.
뭐 휴가도 있지. 뭐 6개월에 한 번, 3, 4개월에 한 번. 사실 좀 뭐 이렇게 외부에 알려져서는 안 되는 내용들이잖아.
음,
바깥에. 그러면 군대가 쓸모가 없잖아.
음.
한국은 아직 전쟁 국가라서 사실은 군 부대의 위치도 이 내비게이션 틀면 표시가 안 되는 부대들이 있어.
군대 간다면 혹시 오빠 생각에는 이렇게 긍정적인 좋은 점이 있냐?
글쎄. <laughs>
<laughs> 완전 없어.
인내심이 강해지겠지.
한국에서 징병제는 꼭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해?
지금은 필요하지. 전쟁, 이게 아직은 우리나라는 전쟁 중인 나라야.
음.
전쟁 중인 나라라서 군인은 있을 수밖에 없어. 있어야 되고.
북한 문제는 없었으면은
북한 문제가 없었으면 지금처럼 모든 사람들이 군대를 갔다 와야 할 필요성은 없어. 이제 직업 군인으로 바꿀 수 있지.
근데 지금 필요하다고. 근데 지금 필요하다고 생각해.
북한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
고마워 오빠 얘기 많이 해줘서. 나는 뭐 군대 안 갔다 와서 얘기 직접 해줄 수 없어서 오빠는 이렇게 대고 질문
군대 가면 슬픈 기억들 많아. 좋은 기억 거의 없어. 슬픈 기억들이 많아.
고마워.
한 10년 늘려야 돼 진짜로.
뭐가 10년 돼? 오빠는 10년, 오빠 10년 해볼래?
군대에 있는 시간 10년으로 늘려야 돼. 응?
해볼래?
나는 끝났으니까 괜찮아.
W każdym razie dziękuję Wam za oglądanie tego odcinka. Mam nadzieję, że Wam się podobało, że TJ przekazał Wam wiele informacji. Ja też się dużo dowiedziałam, bo na te pytania w większości odpowiedział w sumie pierwszy raz. Jeżeli tak, to pamiętajcie, zostawcie łapkę w górę. Jeżeli macie jakieś pytania na temat właśnie tego, co się dzieje w Korei, co Was ciekawi o Korei, a na co TJ mógłby odpowiedzieć, to dajcie znać w komentarzach, ponieważ TJ powiedział, że bardzo chętnie będzie częściej występował w moich filmikach. No, to do zobaczenia. Pa, pa!
<coughs> 보통 dziękuję.
Na zdrowie.